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냥 빡겜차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일단은 지금 사람들이 되게 잘 따라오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저한테 지금 유튜버냐고 내가 계속 물어보시길래 Don't die any 빵 던지지 않아요? 뭐 지금 저 팬인가?
이거 쓰지 말란 말이야. 이 귀. 그 보니까 이거 끼고 있으면 네 머리에다가 전자레인지로 쓰고 있는 거 똑같아. 전자파가.
일단은 지금 저 팬미팅하는 기분이거든요. 지금 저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저 팬들이 지금 있어서. 어머머. 제가 지금 구독자가 지금 31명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40명 되면.